8월 신차 할인 지난달보다 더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할인 좋은 재고 리스트를 보여드리며 안내드리겠습니다. 신차를 고민 중이신 분들, 어디서 계약해야 할인은 더 많이 받고 출고도 빠르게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대부분은 집 근처 대리점에서 바로 계약하시곤 하는데요. 사실 그렇게 되면 다른 지역에서 진행 중인 특별 할인이나 숨겨진 혜택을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죠. 또한 차량을 어떤 방식으로 구입하느냐에 따라 전체 비용도 크게 달라집니다. 현금 일시불, 할부, 장기렌트, 리스 등 다양한 구매 방식이 있는데 각 방식별로 장단점이 분명하니 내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디서 어떻게 사야 가장 저렴하고 합리적으로 계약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까지 꼼꼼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더 궁금하신 내용은 고정 댓글 통해 문의주세요. 확실한 조건으로 차량 구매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실제 할인이 적용된 모델들의 리스트입니다. 특판 할인 재고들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도 높습니다.
와우.
보통은 200에서 700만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재고가 많거나 프로모션이 나올 때는 이보다 할인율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올라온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문의시면 원하시는 모델로 최대한 찾아드리겠습니다. 대리점에서는 이런 할인을 못 받기 때문에 최근 특판 할인 재고로 많이들 출고하신데요. 이런 재고들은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를 통해서 할인받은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출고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이 특판 할인 장기렌트 견적을 받아보시고 저렴하기 때문에 장기렌트 리스로 많이들 진행하십니다. 우선 현금 일시불로 사신 분들에겐 렌트리스 100% 보증 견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보증금은 만기 때 돌려받는 돈입니다. 여기서 렌트리스는 취등록세, 자동차세, 보험료까지 전부 견적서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총 비용을 계산해보면 7년 계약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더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차량 바꾸는 주기가 짧다고 하시면 반납형이나 계약기간을 짧게 견적을 짜시면 됩니다. 장기 렌트가 가장 저렴하고요. 또한 렌트는 대출로 잡히지 않으니 신용도나 대출 한도에 영향이 없습니다. 하허호 같은 렌트 번호판이 싫으신 분들은 리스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렌트 견적 상세입니다. 방금 견적은 쏘렌토로 짜본 것이고요. 다른 차종으로 해도 차량가만 차이 있을 뿐 결과는 동일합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세요. 리스 견적 상세입니다. 이것 또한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요. 할부로 구매하신 분들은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할부 렌트 리스를 비교하실 때 금리가 비싸서 할부로 하신 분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요즘은 렌트리스에서 차량 가격 할인되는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 할부보다 렌트리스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견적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렌트리스는 특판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차량 원가 자체가 낮게 시작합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견적을 봤을 때 월 납입금부터가 렌트가 훨씬 저렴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렌트는 납입금 안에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된 견적입니다. 할부는 보험과 세금까지 별도로 납부하셔야 하는 거고요. 취등록세까지 별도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만약 나는 만기 때 차량 인수하는 게 목적이고 총 들어가는 비용이 중요하다 하신 분들은 렌트리스도 인수형 견적이 따로 있습니다. 견적 요청하실 때 인수형 견적으로 하시면 인수까지 총 비용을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보통 4, 5년 주기로 차를 바꾸신다면 굳이 인수형으로 하지 않고 반납형으로 견적하셔서 4, 5년 주기로 반납하고 차를 바꾸시는 게 가장 유리하긴 합니다. 할부 렌트리스 비교해보시고 가장 저렴한 걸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희한테 문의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예전에 나도 장기 렌트리스 견적을 받아보았는데 그때는 비쌌다라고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유는 특판 할인을 못 받으셨거나 캐피탈이 이렇게나 많은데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못 받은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뭔가를 클릭하고 문의하는 경우는 거의 유료 광고인데요. 그 유료 광고를 진행한 업체가 본인들 마진 좋은 캐피탈로 팔려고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안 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어떤 업체인지도 중요한데요. 저희 스마트 다이렉트카는 네이버에 검색해보시면 기업 정보가 등록된 11년차 꾸준한 매출을 내고 있는 믿을 수 있는 업체입니다. 사이트만 멋지게 해놓고 유튜브 구독자나 조회수는 돈으로 사서 잘나가는 업체처럼 보이지만 막상 사무실도 없는 프리랜서 딜러도 많습니다. 법인인데 1인 법인이거나 이런 부실한 업체들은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감당이 안 된 경우가 많습니다. 반드시 업체명을 네이버에 검색해보시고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견적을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문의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 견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